2000년 캐나다 온타리오주 베버리 호수, 2006년 미국 미시간주 햄록강, 2009년 영국 데본주 오튼강, 2009년 독일 바이에른주 푸슬링강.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형태의 미스터리 서클들이 발견된다. 미스터리 서클이란 밭이나 논의 농작물들이 일정한 방향으로 눕혀져 위에서 보았을 때 특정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데, 작물을 뜻하는 크롭이란 단어에 원형을 뜻하는 서클을 붙여서 크롭 서클이라고도 불린다. 그런데 땅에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왔던 미스터리 서클이 물 위에서도 발견된 것이다. 강과 호수에서 발견된 이 미스터리 서클들은 마치 컴퍼스를 대고 그린 듯 완벽한 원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다. 또한 크롭 서클이 농작물을 이용해 만들어졌다면 물 위에서 발견된 서클은 얼음으로 돼 있었다. 이 때문에 아이스 서클 혹은 아이스 링이라고도 불리는데, 세계 각지에서 발견된 아이스 서클은 크기는 전부 다르지만 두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마치 칼로 정교하게 자른 듯 얼음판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다는 점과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며 스스로 회전한다는 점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강이나 호수의 빠른 유속에 휩쓸려도 떠내려가지 않고 제자리를 지키며 회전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아이스 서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아이스 서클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 1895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Jesus, so freezing. We're trying to kill ourselves or what?
Don't worry. We go my place and have a drink.
Sounds great.
The river is all frozen. Huh? What's that? Huh?
어느 추운 겨울날 미국 코네티컷 주에 사는 주민들은 미아누스 강에서 아이스 서클을 발견한다. 이들은 당시 미국의 유명 과학 잡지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에 회전하는 원반을 목격했다고 제보했고, 얼마 후 조사단이 미아누스 강으로 파견됐다.
Right there. I saw it with my own eyes.
You mean there? Where is it? It was there. I saw it yesterday. Are you sure about that?
Yes, I'm sure. You can ask everyone in the village. Because everyone came out to see that.
하지만 조사단이 미아누스 강에 도착했을 때 아이스 서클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뒤였다. 결국 조사단의 연구는 진행되지 못했고 최초의 아이스 서클은 회전하는 원반, 불가사의 현상이라는 기록으로만 남게 된다. 그런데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아이스 서클의 목격담이 급격하게 늘어났다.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를 비롯해 미국과 영국, 러시아, 스웨덴 등 전 세계 곳곳에서 아이스 서클들이 목격된 것이다. 아이스 서클이 발견될 때마다 각 나라의 학자들이 아이스 서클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노력했지만 아이스 서클이 생성되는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지는 못했다.
A UFO was here. I'm positive.
UFO?
Yes. It was UFO here.
그런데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아이스 서클이 UFO의 흔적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1970년대 당시 UFO의 존재는 대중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었다. 1960년대부터 세계 곳곳에서 UFO 목격담이 속출했고 각국의 정부 또한 UFO에 대한 조사를 활발히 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던 중 정체를 알 수 없는 아이스 서클이 발견되자 사람들은 아이스 서클 역시 UFO의 흔적일 것이라고 믿었다. 아이스 서클이 완벽한 원형을 띠고 있었기 때문이다.
You see this round thing?
Yeah, so what?
This was formed when the UFO was landing. And the flame of the aircraft melted the ice.
사람들은 원형의 UFO가 착륙할 때 뿜어낸 불꽃 때문에 얼음이 원형으로 녹았고 그렇게 동그란 형태를 가진 아이스 서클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And the circle is spinning because of the magnetic field created by the UFO.
아이스 서클이 회전하는 이유 역시 UFO로 인해 주변의 자기장에 변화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믿었다. 그러던 1993년 MIT 소속 해양공학 연구원인 데이비드 릭스에 의해 다른 주장이 제기된다.
The ice circles was created by UFOs? That's ridiculous. They were formed by the bridge or structure in the river. They are natural phenomenon.
아이스 서클이 강에 있는 구조물 때문에 생겨난 자연현상이라는 것이다. 강이나 호수에 있는 다리나 탑 등의 구조물들이 물의 흐름을 방해해 회오리형 역류를 일으키는데 얼음 밑에서 발생한 회오리형 역류가 얼음을 서서히 원형으로 깎아냈고 이렇게 분리된 원형의 얼음을 회오리형 역류가 일정한 속도로 회전시킨다는 것이었다.
Ice circles formed by eddies? No, I absolutely do not think so.
하지만 또 다른 학자들은 데이비드 릭스의 주장에 이의를 제기했다.
These photos were taken in a small lake in an ordinary town. There's no structure or velocity flow under the water, yet ice circles still formed.
아이스 서클이 구조물이 존재하지 않는 얕은 개울이나 작은 호수에서도 발견된다는 것이었다.
결국 아이스 서클의 정체는 또다시 미궁에 빠지게 되는데,
그러던 2009년 4월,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크기의 아이스 서클이 발견돼 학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미 우주항공국 나사에서 러시아의 바이칼 호수를 촬영한 두 장의 위성 사진에는 얼어붙은 호수 위에 생성된 두 개의 아이스 서클이 포착돼 있었는데, 그 크기를 측정한 결과 각각의 지름이 무려 4km에 달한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러시아의 수많은 과학자들이 거대한 아이스 서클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바이칼 호수로 모여들었다. 그들이 가장 유력한 원인으로 발표한 것은 호수 밑에 매장된 메탄가스였다. 바이칼 호수 지하에 매장되어 있는 메탄가스가 갈라진 호수 바닥의 틈으로 새어나오면서 물속에 자연적인 회오리형 역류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Газ метан, поднимаясь со дна океана, не может создать завихрение диаметром 4 километра. Это должно быть нечто большее, чем просто эмиссия газа.
회오리형 역류에 의해 4km에 달하는 아이스 서클이 만들어진 것이라면 그만큼 엄청난 양의 메탄가스가 분출돼야 하는데, 그만한 양의 메탄가스가 새어나오는 곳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렇게 러시아의 거대 아이스 서클 또한 미스터리로 남게 됐다. 아이스 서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많은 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그 크기와 형태 역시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 중국에서는 아이스 서클이 강이나 호수가 아닌 바다에서 발견되었고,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는 한자리에 수십 개씩 모여있는 아이스 서클이 발견되기도 했다. 이처럼 아이스 서클은 전 세계에서 발견되고 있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어떠한 과학 현상으로도 정확한 생성 원인과 회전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고 한다.
전 세계 각지에서 발견되고 있는 아이스 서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지금도 아이스 서클의 정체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